집 보러 오셨죠? 아우, 이 집 방금 나갔는데.
진짜요? 아, 괜히 왔네.
아, 아랫집은 남아있거든요. 아, 여기랑 똑같아요.
오, 그럼 거기로 할게요.
아, 별건 아닌데 아랫집은 화장실이 없어요.
네?
공원 화장실이랑 가까워요. 이 정도 돈이면 더 좋은데 못 구해요. 중개수수료 기다리겠습니다.
아니, 화장실이 없으면 어떡해요?
이런 헛고생도 중개수수료도 없는 진짜 부동산 직거래 플랫폼 집판다 해라.
사기치네. 수수료가 왜 없어?
중개사 없이 이용료, 광고비, 수수료는 빼고 판매자와 구매자에만 집중하니까 집판다에서 진짜 직거래해라.
아니, 무슨 선풍기도 아니고 집을 어떻게 직거래?
이렇게 매물 검색하고 판매자랑 판다톡으로 대화하고 전자계약까지 빠르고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집판다.
아우, 나 부동산 일도 몰라. 사기라도 당해봐. 차라리 수수료 내고 공인중개사 껴서 하는 게 낫지.
등기부 등본과 소유주 검사했나? 했다. 허위, 낚시, 미끼, 광고성 매물 없나? 없다. 건축물 대장, 체납사항, 전세대출 가능 여부, 소유주의 판매 의사를 모두 확인했나? 했다니까. 온갖 확인은 물론 계약 관련 무료 법률 상담도 해주는데 뭐 어떻게 더 안전할까? 중개수수료로는 공청기랑 로봇 청소기나 사라.
근데 나 대출 깨야 되는데 어플로는 안 될걸?
그건 네 생각. 똑같은 법적 효력 갖고 있으니까 대출 싹 가능. 종이계약서는 찢어지고 없어져도 전자계약서는 천년 만년 영원히 안전해.
오, 그 정도면 안심인데? 오, 그 정도면 안심인데?
라고 생각했으면 집판다 깔아라.
잠깐만, 부동산 전화 왔어. 여보세요? 내일이요. 오늘 집 보러 간다고 연차 썼는데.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있다. 바쁜 현대사회 판다톡으로 원하는 매물, 원하는 시간, 원하는 사람, 원하는 금액으로 집 사고 매물 등록부터 광고까지 간편하게 집 팔자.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집이 한두 푼도 아니니까 고민 좀 해볼게.
어, 꿀맛 떴다.
어디?
집판다.
계약 완료. 개간편.
개안심, 진짜 부동산 직거래 집판다.